고생하셨습니다.
자, 박수 한번 칠게요. 박수, 박수, 박수. 박수 한번 치면서 이제. 네.
네, 처음에는 대회가 무산돼가지고 많이 좀 심적으로 부담도 많이 느끼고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같이 있는 INFEEL 식구들이 많이 챙겨주고 힘 줘가지고 금방 극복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마음도 많이 편해졌는데 이제 좀 익숙해지고 프랑스 니스 거리 돌아다니면서 좀 즐기려고 하는 찰나에 이제 돌아가서 좀 이제 아쉬운 마음도 생기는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즐겁게 오늘 마지막 촬영 잘하고 조심히 잘 돌아가겠습니다.
뭐 소감이나 좀 가볍게.
프랑스 뭐 부셔버리고 싶죠. <laughs> 근데 이제 같이 힘들고 하니까 좀 버틸 수 있고 해서 이제 그래도 좋은 추억으로 남겨서 이제 갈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가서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프랑스 이제 저희가 시합을 주 목표로 이렇게 왔는데 결국 시합은 못 뛰었지만 이렇게 여러 저희 두 대표님과 이렇게 같은 모델분들, 작가님들, 그다음 우리 헤어메이커 실장님들 이렇게 여러 동료들과 함께 슬픔도 나누고 하다 보니까 시합을 못 나간 거에 대해서 막 엄청 지금 막 멘탈이 나가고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 굉장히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다음에는 더 재밌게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첫날 와서 이제 그 커다란 망 소식을 듣고 남은 기간이 한 5일 정도 남았는데 아, 그걸 다 소화하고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제 또 팀원들하고 친해지고 하면서 그게 또 추억이 되고 같이 또 얘기하면서 시간이 금방금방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촬영도 저는 너무 재밌게 잘했고 조금 아쉬운 감은 있지만 또 얼른 돌아가서 제자리에서 해야 될 게 있기 때문에.
울먹거리시는 것 같은데.
제가 좀 눈물이 많아요.
눈물이 많으시네.
<laughs> 네. 아, 울면 안 되는데.
아니요.
아, 네. 처음에 프랑스 도착해서는 일정을 어떻게 소화할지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막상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고 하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간 것 같아요. 좀 아쉽고 적응하고 정들만 하니까 이제 이별이네요. 오늘 마지막 촬영인 만큼 날씨도 도와주는 것 같아요. 되게 맑아서 전부 다 같이 사이좋게 촬영 잘 하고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저희가 대회가 취소돼서 되게 저도 선수들의 노력을 알기 때문에 좀 마음이 아프고 그랬는데 그래도 프랑스에서 처음 계획처럼 좋은 추억을 만들고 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좀 대회가 취소됨으로 인해서 좀 길 것 같은 일정이었는데 시간이 너무 금방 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좋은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해외로 나가서 촬영도 하고 모델들과 좋은 시간 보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분들한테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네네. 먼저 우리 호연이 준비 많이 했는데 이번에 프랑스 대회가 많이 찌그러져서 정말 개인적으로 형으로도 많이 가슴이 아프고 앞으로 남은 대회 그리고 남은 기간 동안 같이 준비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 보이길 바란다. 그리고 우리 정욱이 내일 모레가 시합인데도 촬영 열심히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정훈이도 조금 어색했겠지만은 잘 적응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그리고 우리 은정이 누님도 다이어트하고 바쁜 와중에 몸 관리하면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내가 믿고 신뢰하는 영지가 옆에서 서포트 잘 해줘서 이번 프랑스 일정이 행복하고 아무 사고 없이 잘 마무리된 것 같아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말이 별로 없어서 이쯤 하겠습니다.
네, 소화 못 되는 상황에서 너무 많으셨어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다음에도 이 스태프들과 함께 더 좋은 곳으로 촬영 와서 더 좋은 추억 남겼으면 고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